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오로벨 행운의 나무. 여름 풍경이 눈부시게 빛나는 로즈골드 풍경입니다. 싱그러운 여름을 담아 행운과 긍정적인 기운을 선사해요. 22,300원으로 아름다운 풍경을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오리 팬던트 풍경. 알럽홈에서 특별 할인가로 만나요. 옐로우 컬러의 귀여운 디자인이 당신의 공간에 활력을 더해줄 거예요. 56% 할인된 4,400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행운을 부르는 아름다운 코뚜레 풍경종. 금전운과 재물운을 가득 채워 만사형통의 기운을 불어넣어줄 거예요. 11,250원으로 시작하는 특별한 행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행운을 부르는 명태 도어벨 선물세트. 42% 놀라운 할인가로 행운을 집으로 초대하세요. 예쁜 쇼핑백에 담아 소중한 분께 선물하기에도 좋아요. 지금 바로 11,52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고래 풍경 소리가 맑고 청량하게 울려 퍼지는 현관종입니다. 현관의 특별한 분위기를 더하고 싶다면 5,900원에 만날 수 있는 이 아름다운 풍경을 놓치지